자, 헌법은 어, 세 파트로 나뉘어 있어요. 그래서 맨 앞에 에, 총론 부분이 있고, 어, 기본권, 기본권에 관련된 부분, 그리고 통치구조에 관련된 부분 이렇게 나눕니다. 어, 총론은 헌법의 기본 원리에 관련된 걸 설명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한국의 헌법의 기본 원리, 기본 제도 같은 거요. 그리고 뭐 이론적인 부분도 좀 들어가 있고 헌정사에 관련된 이런 내용도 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론이 있고 기본권 부분이 있다 이거죠. 기본권. 자, 권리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보통 민법 같은 데서 맨 처음에 공부하다 보면 어, 권리의 성립 요건 이런 걸 이제 공부하게 되죠. 요건, 효과 뭐 이런 거 공부하게 되는데, 헌법에서 이야기하는 권리는 어, 대한민국 국민이면 다른 요건을 요하지 않고 대한민국 국민으로 태어나기만 하면 당연히 가지는 권리, 어, 그런 걸 우리가 보기 때문에 기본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죠. 기본권. 다른 요건이 필요 없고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가지는 기본적인 권리라는 거죠. 이 기본권에 관련된 내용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 기본권을 보장하기 위한 어, 통치구조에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통치구조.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눕니다. 통치구조는 어, 국회, 정부, 법원, 그리고 헌법재판소 이렇게 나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스무 문제 나오는데요. 스무 문제 중에서 기본권 파트에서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한 여덟 문제 내지 아홉 문제 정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덟 문제 내지 아홉 문제. 이쪽은 어, 예전에는 한 여섯 문제 내지 일곱 문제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예, 일곱 문제. 그리고 요 앞쪽에서는 어, 옛날에는 한 여섯 문제 정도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좀 비중이 좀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세 문제 내지 네 문제, 한 삼, 사 문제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것은 어, 기본권 파트에서 출제가 많이 되고 있다는 거고, 어, 우리가 출제되는 그 영역을 보면은 조문 있잖아요. 조문. 어, 헌법 조문을 묻는 문제는 통치구조 쪽에서 출제가 잘 됩니다. 조문 쪽에 많이 출제가 되고, 그리고 판례 있어요. 헌재 판례는 기본권 파트에 많단 말이죠. 아, 이런 식으로 그 이쪽은 좀 조문 위주로 많이 보셔야 되고, 이쪽은 헌재 판례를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원래 자료를 어, 드렸는데 이거 빈칸 넣기 문제예요. 그래서 뭐 숫자하고 정족수 묻는 문제를 제가 빈칸 넣기로 드렸는데요. 일단 헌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 하면은 어, 헌법 조문이 제일 중요합니다. 헌법 조문. 헌법 조문. 일단 헌법 조문이 가장 중요하다. 헌법 과목에서는. 그래서 어, 여기 백삼십 개밖에 안 된다 하더라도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실제로 그 민법 조문보다도 헌법 조문이 훨씬 더 어렵다고 하거든요. 백삼십 개밖에 안 되는데도. 왜 그러냐 하면은 헌법 조문은 어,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실제 시험 문제 출제될 때 어, 내용을 묻는 문제가 아니라 어, 표현을 묻는 문제로 출제가 돼요. 표현을 묻는 문제. 헌법에 이런 표현이 있느냐, 혹은 이런 표현이 없느냐도 물어봅니다. 어, 법률에 있는 것을 헌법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묻기도 하고, 없는 것도 물어보다 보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헌법 조문이 일단 잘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 헌법 공부를 하려 그러면은 맨 처음 헌법 조문을 반복해서 읽어, 읽는 것 방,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런 것들은 더 반복. 헌법 조문 반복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 그 다음에 부속법령이라고 해가지고요. 법률이 있습니다. 법률. 법률 부분이 있는데, 법률 부분은 어, 요 제가 기본서에 소개되어 있는 내용도 많거든요. 여기 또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줄여가지고 제가 뭐 체크하라고 하는 부분 위주로, 그래서 저는 이제 기출문제에 나왔던 것들, 주로 법원 행시라든지 법원 구급에서 다뤘던 것들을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그걸 좀 이렇게 체크를 해놨다가, 어, 나중에 좀 그 제가 체크해드리는 것 위주로 보십시오. 나, 다른 부분은 일 회도 갈 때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이 회도부터는 안 보셔도 됩니다. 제가 체크하는 것 위주로만 보시라는 거죠. 자, 조문은 헌법 조문이 제일 중요하고, 그다음 법률은 제가 같이 봐드리는 것 정도만 보시면 된다는 거고, 판례는 어떻게 하냐면, 자, 원래 그 우리 시험에서 말이죠. 팔, 어, 판례를 물을 때 헌법에 위반되느냐 위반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게 됩니다. 어떤 법률이 헌법에 위반되느냐 안 되느냐. 예를 들자면 뭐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는데 이것이 헌법에 위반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식으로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기존에 있던 헌재 결정례 중에서 헌법에 위반된다는 게 있고 위반되지 않는다고 판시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위반된다고 표시한 부분은 제가 그냥 줄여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반된다고 표현한 거. 그 다음에 어, 위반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할 때는 자, 이렇게 표시를 할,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칠판에다가 쓸 때 이런 거는 이제 위반되지 않는다는 뜻이고 이거 위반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해가지고 어, 판례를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야 되는데, 어, 기본적으로 위반된다고 한 판례, 어, 이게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헌재 결정례 중에서 위반되지 않는다는 판례는 어, 중요도 좀 낮고요. 그 다음에 위반된다는 표현, 위반된다는 결정을 한 헌재 결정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 잘 공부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이 이게 헌법에 위반되느냐 안 되느냐 이렇게 물었을 때, 아, 그거는 위반된다고 판시했지라고 기억해낼 수 있어야 돼요. 자, 합헌 결정, 그러니까 위반되지 않는다고 본 결정 같은 경우는 내용을 묻는 문제가 가끔 한 번씩 나오는데, 그거는 역시 우리 제가 설명드리는 것 위주로만 하시면 됩니다. 따로 뭐 하, 하실 필요 없고, 어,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것만 하시면 되고, 개별적으로 뭐 찾아서 볼 필요는 없습니다. 자, 위반된다고 본 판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고, 어, 우리가 스무 문제 출제가 되는데, 자, 스무 문제에서요, 어, 목표로 잡는 거는 열다섯 개입니다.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정도. 다섯 개 정도는 뭐, 아무리 열심히 해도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전업으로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그래서 열다섯 개 정도 목표로 해가지고 그러면 커트라인보다 헌법은 더 높게 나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한 열다섯 개 목표로 해서 제가 문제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우리 저녁 때에 어, 연습할 시간이 부족하면 제가 자료로 그냥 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문제 자료하고 해설 자료 드릴 테니까 내일부터 어, 초반에는 열 문제씩 드리다가 나 뒤에 가면 한 스무 문제씩 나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 받아가서 어, 시간을 정해가지고 꼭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문, 난이도 높아요. 그래서 실제로 쉬운 문제만 고른 게 아니라 대놓고 그냥 내 문제들 제가 뽑은 거기 때문에 어, 그건 한 반타작 정도, 헌법 공부를 처음 시작한다 그러면은 반타작 정도 하는 걸 목표로 해도 됩니다. 거의 다 틀릴 겁니다. 맨 처음에 할 때는. 그래서 그, 그런 식으로 문제 푸는 연습도 좀 해보시고, 그래서 실제 헌법 문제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는 거, 그걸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헌법 강의 진행할 때 헌법 조문 계속 반복해서 보시고, 헌법 반복해서 보시고, 헌법 위반된다고 본 결정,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봐 나가야 됩니다.